눈물이 흘러 나의 볼이 젖어가도 그대 향한 마음을 지울 수는 없는데 우린 정말 헤어지나요? 그대와 나는 미워할 수 없기에 헤어지는 아픔이 더욱더 깊은데 우리 사랑 어이하나요? 지울 수 없는 추억들을 남겨두고 언젠가는 서로가 헤어져야 하는데 우린 정말 잊혀질까요? 그대와 나는 미워할 수 없기에 헤어지는 아픔이 더욱더 깊은데 우리 사랑 어이하나요?
예쁜 꿈 하나 가슴에 안고 내일로 가는 우리들, 밤이 깊으면 창문을 열고 별님과 얘기 나누네. 나의 사랑은 그 누구일까? 살며시 얼굴 붉히네. 파란 하늘을 가슴에 담고 내일로 가는 우리들, 사계절 모두가 우리에게 꿈과 낭만의 계절. 어른들은 몰라도 우리들은 느껴요. 추운 겨울 더운 여름도. 예쁜 꿈 하나 가슴에 안고 내일로 가는 우리들, 밤이 깊으면 창문을 열고 별님과 얘기 나누네. 사계절 모두가 우리에게 꿈과 낭만의 계절. 어른들은 몰라도 우리들은 느껴요.
추운 겨울 더운 여름도 예쁜 꿈 하나 가슴에 안고 내일로 가는 우리들, 밤이 깊으면 창문을 열고 별님과 얘기 나누네.
그 사람 내가 갖기에 너무 귀하고 아까운 사람이었습니다. 너무나 귀하게 느껴져 만날수록 나를 두렵게 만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생각해보면 너무나 한참이 지나버린 일인데도 지금까지 잊지도 그리워도 못하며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가끔 오늘처럼 많이 마시게 되는 날이면 찾아가 봐야지. 가다 죽어도 좋을 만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 죽지 않을 만큼만 마시고 내 정신 떠나 찾아가 봐야지 하다가도 그 사람 위해 참아집니다. 내 정신이 아니더라도 참아집니다. 나는 그 사람 언제 한번 꽉 안아보지도 못했습니다. 꽉 안으면 부서져 버릴까봐, 부서져 날아가 버릴까봐 조심조심 감싸 안으며 힘 한번 마음만큼 줘보지 못했습니다. 너무 귀해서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주인이 아닌 것 같아서 내가 그랬습니다. 그 사람 입술 깨물며 알아듣기도 힘든 발음으로 무언가 말하려 할 때 내가 그래줬습니다. 버릴 땐 꼭 버려야 할 땐 과감해지라고. 너를 위해 아무것도 못해주는 놈, 한번 잡아볼, 맞서 싸워볼 능력도 없는 놈 때문에 네 마음 너무 고생시키는 거 아니라고. 그런 놈 따위 때문에 이렇게 입술까지 깨물며 가슴 칠 필요 없는 거라고. 그래놓고 이럽니다. 말은 그렇게 해놓고 내 맘 하나 몇 년째 추스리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쯤 아마 아이를 낳을 때가 지난 것도 같습니다. 한때 서로를 위해 죽어도 줄 수 있던 사람들이 같은 하늘 아래 살면서 소식조차 전해들을 수 없다는 것이 우습기도 하지만 얼핏 생각해보면 예쁜 아이 한 명쯤 생길 때도 됐지 싶습니다. 이제 누군가와 아침에 눈을 뜨는 일에도 익숙해져 있을 거고 지난 세월의 흔적 어느 정도 잊혀져 그 나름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아이를 낳았다면 딸이었으면 좋겠는데 절대로 내가 바래볼 일이 아니라 무척이나 쓰려오기는 하지만 그 사람 꼭 닮은 딸 하나만 낳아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사랑스러울까. 그 사람의 표정, 눈빛, 냄새, 성격 꼭 빼다박은 사랑스러운 여자아이. 그 재롱 단 10분만이라도 내 무릎 위에서 지켜봤으면 그 자리에서 죽는다 해도 소원이 없겠지만 내가 지금 죽어도 일어나 줄 것 같지 않은 일은 그 사람과의 그 일이 있은 후에 두 번 다시 바라는 습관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만 마시고 슬슬 일어나 봐야겠습니다.
이 다음에 우리는 다시 말을 하겠지. 틀림없이 우리는 사랑하는 거라고. 이 다음에 우리는 이런 말도 하겠지. 사랑하기 때문에 고민도 많았다고. 행복을 잡으려고 가슴 조인 나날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추억되어 남을까. 이 다음에 우리는 생각하고 있겠지. 잊을 수가 없었던 우리의 이야기를. 행복을 잡으려고 가슴 조인 나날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추억되어 남을까. 이 다음에 우리는 생각하고 있겠지. 잊을 수가 없었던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의 이야기.